미 공군 최초의 여성이자 아시아계이며 한국계로 제십구 대 미 공군 주임원사로 재직 중인 Chief Master Sergeant of the Air Force인 JoAnne Bass 주임원사가 방한을 하여 주한미 칠 공군과 대한민국 공군을 방문한 내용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미 국방부는 공식 계정을 통해서 주한미 칠 공군을 방문한 사진과 JoAnne Bass 주임원사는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한국 공군을 방문한 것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미 공군 주임원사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까지 한국을 방문하여 오산 공군기지의 제오십일 전투비행단 단장 Joshua Wood 대령을 만났고 제육공칠 항공지원작전 전대를 방문해서 합동종말통제관 제이택의 훈련 예행연습 시스템인 제이티씨 티알에스를 점검했다고 합니다. 또한 한국 공군을 방문해서는 이원희 공군 주임원사를 만났다고 합니다. 미 공군은 현재 약 삼십삼만 명의 현역과 십오만 명의 군무원, 칠만 명의 예비역, 십일만 명의 주방위군 등 칠십만 명 정도의 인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약 육십만 명의 미 공군 병사와 부사관을 대표를 하는 미 공군 주임원사의 한국 방문은 예사롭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현역 이성장군 소장에 준하는 의전을 받는 미 공군 주임원사의 주요 업무는 미 공군 소속 사병의 준비태세와 사기진장, 그리고 병력의 활용과 인사 절차, 복지 등에 관련된 모든 사항을 미 공군 참모총장에게 직접 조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미 공군 주임원사 방한의 특징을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거는 그 오산 미 공군기지에 주둔을 하는 제육공칠 항공지원작전 전대에 설치가 된 Joint Terminal Controller Training Rehearsal System이라는 것을 점검했다는 내용입니다. 이 시스템은 미 국방부가 기존의 합동종말통제관 제이택을 훈련시키던 시뮬레이션 시스템과 합동전구공지 시뮬레이션 시스템이라고 불리우는 어, 제이타스를 통합해서 어, 카나다 Canadian Aviation Electronics사, 즉 에이이사의 미국 법인이 개발을 한 실제 환경을 구현하는 최신형 시뮬레이션입니다. 미 공군은 총 스물여섯 대의 이 시뮬레이션을 구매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전투 현장 환경을 이백칠십 도 스크린에 구현을 하며 전투기, 지상공격기, 폭격기 조종사와 훈련 교관과의 실시간 교신이 가능하고 미 공군이 운용하는 모든 종류의 무기가 모사가 되어 있어서 실제 작전에서 사용이 되는 분산형 임무작전 네트워크와도 연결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실내에 설치하는 형과 데스크탑 설치형, 그 다음에 노터블형 등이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한국 공군의 주임원사를 만났다는 점입니다. 의전 행사의 일부로 볼 수도 있으나 과거 사례를 볼 때 미군의 군종별 최고위 주임원사가 한국을 방문한 경우에 한국군의 해당 군종 주임원사를 별도로 만난 것이 공개된 적이 거의 없습니다. 이는 조안 베스 주임원사의 방한 목적이 미 제칠 공군에 해당하는 것만이 아니라 한미연합공군에 관련된 사안이라는 것을, 어, 시사를 한다고 하고, 할 수 있고, 또 그것이 그 제이택의 임무와 관련이 있음을, 어, 시사한다고 하겠습니다. 조안 베스 주임원사를 간략하게 설명을 하면 하와이 출신으로 어머니 계통, 그러니까 모계가 한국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버지 계통 부계는 미 육군 퇴역 준사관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 가족관계는, 어, 상세하게 공개되지 않고 있고 결혼은 했으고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플로리다에 있는 엠브리 리들 항공학교에서 항공자원관리를 전공을 했고 천구백구십삼 년도 공군에 입대해서 미 국방부 내 공군 부사관 능력개발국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당시에 그 근무한 사람 중에 현재 공군 장관인, 어, 바르바라 바렛 그 장관도 함께 근무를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줄곧 독일 람스테인 공군기지에서 근무를 했으며 미 공군 교육사령부 예하 제이 공군 주임원사로 근무하던 중 이천이십 년 팔월 십사일 현재 공군 참모총장인 찰스 브라운 주니어 대장이 미 공군 주임원사로 임명을 했습니다. 공식 이름은 조안 베스이고 middle name은, 어, middle name 속에 들어있는 S의 철자는, 어, 무엇인지 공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참고로 미 공군 주임원사의 월급은 구천백구 불 정도입니다. 현재 환율로 계산을 하면, 어, 월 천이백만 원 정도이고 연봉으로는 일억 사천사백 정도 되겠습니다.
시사점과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면 JoAnne Bass 주임원사는 취임 후 이 년 동안 한국을 전혀 방문하지 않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한 것입니다. 통상적인 지휘관 전장순회, battle circulation이 아닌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특수작전을 수행하는 제육공칠 항공지원작전 전대를 방문했고 특히 어, 합동종말통제관 제이택의 훈련 장비를 둘러보았다는 것을 중점적으로 미 국방부가 공개했기 때문입니다. JoAnne Bass 주임원사의 군 경력 속에는 미 공군 제이십사 특수작전 비행단이 들어있고 어, 독일 근무 시에는 주로 항공수송과 항공의무후송부대에 근무한 경력도 어, 신경이 쓰입니다. 이번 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